네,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행 사변형 모양의 종이를 접었을 때 각 X하고 각 Y를 구해서 더해라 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 이쪽을 이렇게 접은 거잖아. 자, 그럼 얘하고 얘는요, 접은 각으로서 어떻습니까? 같죠? 네, 접은 각이기 때문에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렇게 다 더해주면 이제 평각 180도가 돼야 되잖아요. 자, 40하고요. 자, 2y를 더한 것이 자, 평각 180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럼 2y는요, 자, 140이 되면 되고요. 자, 2로 약분하면 자, 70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따라서 각 y는 자, 70도라고 정리를 해줄게요. 자, 그러면 여기도 70도, 여기도 70도인 거 아시겠죠? 자, 여기 살짝 지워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자, 여기가 이제 70도라는 것을 알아냈고요. 자, 요 각을 또 구할 수가 있는데 우리 이렇게 보조선 한번 또 살짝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보조선을 꺼주시면은 자, 이렇게 억각으로서 같죠. 자, 그럼 여기는 몇 도다? 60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60도인데, 자, 또 얘하고 얘는 자, 어떤 위치에 있죠? 동위각의 위치에 있습니다. 그죠? 자, 따라서 여기도 60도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은 180도니까 또 자연스럽게 이 각을 구할 수가 있겠지. 자, 더해주면 130입니다. 자, 그럼 얘는 뭐가 돼야 돼? 50도가 되어야 하겠죠. 자, 근데 또다시 자, 요렇게 접었잖아요. 자, 그럼 이 둘은 접은 각으로서 또 같겠죠. 자, 그럼 여기도 몇 도가 돼야 돼? 자, 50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이 x를 찾아주시면 되는데 여기도 살짝 보조선 한번 꺼볼게요, 여러분. 자, 요렇게 이제 보조선을, 자, 연장선을 꺼주시면은, 자, 여기 60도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 얘하고 여기 보이실까요? 자, 여기도 지금 동위각으로서 60도가 됩니다. 자, 동위각. 자, 보이실까요? 요렇게 F 모양 찾았을까요? 예, 그래서 요렇게, 자, 요렇게 동위각이 되는 거죠. 자, 60도가 되죠. 자, 그러면 이렇게 평각 180도가 돼야 되잖아. 자, 요렇게 더해주시면은요, 160도가 되잖아요. 자, 그럼 x는 얼마가 돼야 되죠? 네, 20이 되어야 하겠죠. 자, 그래서 각 x는 20도가 되는 거죠. 자, 각 x는 20도고요. 자, 각 y는 70도라고 찾았다, 그지? 자, 그래서 각 x하고 각 y를 더해주시면은 네, 90도가 되겠네요.